아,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아직 들어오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걸 보고 계실 거예요.
아무도 안 계시는데요. 한번 십 초를 세봐요. 네.
팬분들이.
로딩 중.
로딩 중.
이것도 보이죠? 이거, 이거는 우리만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보여.
아, 그래?
음. 이게 약간 촉촉촉. 이거라.
원래 원래 이거 반응 느려요.
Delay, delay.
Delay 있잖아요. 삼십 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of you.
자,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요.
아.
우! 야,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앱을 켰습니다, 여러분.
요.
오랜만이야.
약속 지켰어요. 제가 어제 브이앱 혼자 하면서
네.
텐, 차은우의 ten minute?
오늘 네 하면서 오늘 꼭 키겠다고 제가 약속했거든요.
음.
제가 그거 하기로 했어요. 아스트로 네이버 브이앱 담당 차장님, 아 대리님.
대리님, 너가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안 하면 그래서 형 브이픽 안 해줄 거예요.
화이팅!
오, 브이피.
브이피 대박.
<laughs> 죄송합니다.
브이피이라니. 자, 댓글을 오랜만에 또 읽어볼까요?
단체로 오랜만이네요.
브이앱 담당 깍 대리님, 나 아이스크림 먹는다. 나도 주세요.
부럽다.
깜짝 브이앱.
저희도 선풍기일까요?
저희가 지금, 지금 무대하고 와가지고 아직 땀스트로예요.
네.
지금 땀을 굉장히.
하트, 하트.
아, 맞아요. 어제 그거 있잖아요. 키스데이.
키스데이.
맞아요.
키스데이라고 손키스 해달라고 얘기하셔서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손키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내 입술을 받아라.
그래서 저 오늘 형이랑 저랑 제스처 그걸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제 했던 거, 어제
어, 뭐야? 네.
요.
키스데이였어가지고 은우랑 저랑 이거 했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펴 퍼졌어. 스웩이 올라오고 있어. <laughs>
<laughs> 지금 라키가 밀고 있는 게 있죠, 여러분들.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안녕하세요.
뭔가요? 설명해주세요.
<laughs> 이거 너무 많이 하긴 한다 이제.
네.
안녕하세요. 라키 스웩을 맡고 있는 라키 스웩입니다. 네. 스웩 베이비. 좋아해서.
라키스를 맡고 있는 라키입니다.
라키 스웩, 라키 스, 스웩을 맡고 있는.
스웩을 맡고 있는 라키입니다.
내가 라키 스웩이란 팀의 라키 스웩이에요.
아, 그래요?
아, 팀이에요.
아, 팀.
네. 아, 들어오실래요? 아, 이거 되게 숨 잘 쉬시는데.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솔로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
아, 원래 팀이 있나 봐요.
네, 원래 팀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아스트로에서
어, 안 나와.
아쉽지만 오늘 라키의 마지막 브이앱이에요.
맞아요.
라키, 네.
내일부터 오인조입니다.
아, 제가 내일부터 오인조예요. 이제 라키 스웩으로 진짜 활동한다 그래서.
아, 형, 형, 어제.
어, 앨범, 앨범도 사주신대요.
아, 진짜요?
네.
아, 개박, 형, 개박그릇 컴백해야죠.
아, 개밖으로 지금 진진이 만들어준다 했어요.
네.
저는 진진 믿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개박그릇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오 년? <laughs>
오 년?
오 년 뒤면 저희 끝 아니에요?
네?
왜 끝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 형식상 끝 아니냐고.
형식상 왜 끝이에요?
형식상 왜 끝이에요?
끝 아니에요?
비니 혼자 끝이야, 비니 혼자.
어떻게 알아요, 니가?
그때 그럼 사 인조야? 그때 또 문법색 나오나 보죠, 그때.
문, 문밥스웩.
문스웩.
문스웩. 지금 엠카 보고 계신 분이 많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저희 무대 보셨나요?
저희 무대 보셨나요?
아,
아, 역시 아로하.
역시.
너희 없으면 나 죽어. 왜 끝내? 크크크. 왜 끝이야? 은우 말을 안 한대요. <laughs> 열심히 일, 말하고 있었는데.
아, 저희 선풍기가 안, 계속 안 나와요.
다 달았어. 제 거도 안 나와요.
다 달았어요.
저 닮았죠?
아, 잠깐만. 키스데이를 선풍기랑 하죠.
아스트로 지미집.
지금 집이 형편없네요.
한계가 있어요, 높이가. 더 이상 안 올라가요.
<laughs> 지미집이
한계가 있어요. 손이 짧았다 보니까.
제, 형님 그래도 핸드폰 떨어뜨리시면 안 됩니다.
너 거니까 괜찮아.
제 가뜩이나 재정 저장 공간도 부족해서 지금.
오! 어휴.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요?
아, 근데 진짜 진진이 형이 갑자기 아까 저희 대기실 와가지고 무대하고 왔는데 브이앱 하자 그래서 제가 어제 약속한 것도 있어가지고 콜 해서 했는데 누구 걸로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뭐 뭐라 했지?
갤럭시로 해야지.
그걸 다, 저 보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팀에 갤럭시가 별로 없거든요.
왜냐면 이게 아이폰으로 해, 저희가 처음에 휴게소에서 아이폰으로 해봤는데 아이폰으로 하면은 되게 근접으로 나와요.
맞아요.
약간 약간 시각 시각이란다.
그럼 나, 나 핸드폰 바꿔도 갤럭시로 바꿔야 돼?
솔직히 제 걸로 하고 싶었는데 제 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음.
상태 안 좋은데.
아, 제 거보단 낫죠.
은우 왜 저장 공간이 부족하죠?
저요?
네.
셀카랑 영상이랑
뻔하죠.
어떤 영상들이 있죠?
아니지, 형. 맨, 맨날 애니 보잖아.
스물한 살의 영상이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런 거 아니에요.
애니메이션 봐요, 애니메이션.
은우가 애니메이션에 빠졌는데 그 애니메이션이 좀 이상하다.
아니에요. 그 아까 아까, 아까만 그랬던 거야. 아까만.
아까만 그랬다는 건 어쨌든 포함이 돼 있다는
네,
아니 아까 보, 봤을
얘긴데.
그게 상당히 이제 청소년들은 보면은 안
때만 딱.
네.
되네요.
그러니까 성인이니까 제가 별말을 안 했지만 저는 은우가 공공장소에서 좀 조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니 아니.
대단하다.
아 진짜 아까만 그랬어.
그런 거 봐?
아까만. 아까 그 장면에 딱 그 진진 형이랑 비니가 봐가지고 그 얼굴이 좀
네.
의혹, 의혹.
아, 그럼 빨리 형 핸드폰 바꿔주세요 그러면. 저 핸드폰, 네, 저 핸드폰
핸드폰이요?
내 것도
바꿔주세요.
저 있어요.
바꿔줘.
옛날에 쓰던 그 슬라이드 폰 있거든요.
내 것도 바꿔달라.
제, 제, 저 옛날에 쓰던 갤럭시 에스 식스 있거든요.
아.
이걸로
폴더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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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꿔드릴게요.
오, 저 식스 주세요.
다
저 그거
식스.
바꿔.
있어요.
옛날에 슬림밴드 써본 사람 슬림밴드.
그냥 다 바꿔.
나 연하앱틱, 연하앱틱.
어, 나, 나 햅틱 썼어, 햅틱.
어, 연하앱틱.
나,
그냥 다
Yes, baby.
나 연애 말고 그냥 햅틱.
바꿔.
아, 그래?
그냥 다 바꿔. 그냥 다 바꿔요.
와, 어떻게 이렇게 생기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와.
그냥 다 바꿔, 다 바꿔. 내가 다 사줄게.
너, 너 그러다 눈썹만 빨개지는 게 아니다.
내가 다 사줄게. 내가 아, 뭐, 뭐, 아이폰? 오케이.
와, 눈 빨간 사춘기다.
와.
사춘기, 사춘기.
<laughs> 빨간 사춘기.
어, 근데 넌 초점을 왜 못 잡아?
내가 너무 잘생겼어.
사람 인식을 못하나? 외계인이라?
어?
찌리 찌리.
근데 아까 저희끼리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장난쳤는데 오늘 저희 거잖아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아, 오늘 약간 에스케이 같은 느낌의.
에스케이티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저 그거 오랜만에 그거 그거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라키 스웩.
락둘리.
락돌리요?
네. 햇바닥 햇바닥 나와야 돼.
햇바닥 안 했어요.
햇바닥 원래 안 했나?
응.
그러니까 너무 약해.
야, 여기 수달 할래, 수달.
수달이요.
응. 그, 그, 이, 그, 암컷 수달이랑.
해봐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일단 수컷부터.
아.
네, 형이 얘기해주세요. 설명해주세요.
네, 항상 우리 라키가 개인기가 많이 없었을 때 이걸로 굉장히 많이 밀었었던, 하지만 회사에서는 표정과 얼굴이 못생겼다는 이유로 하지 말라 그랬던 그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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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바로 수달 표정입니다. 수달이 암컷과 수컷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아줄게.
라키 스웩.
자,
자, 엔딩 올라갈게요.
수컷, 수컷, 수컷.
엔딩 올라갈게요.
자, 수컷 갈까요?
수컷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자, 암컷 하나, 둘, 셋.
아, 암컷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별 다른 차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아! 수, 수컷과 암컷의 차이가 뭔가요?
저 어떻게 해? 눈, 눈 크기 아니에요, 눈 크기?
눈썹 차이요, 눈썹. 눈썹이 일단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수컷.
아, 남자. 네.
수컷.
그리고 암컷은
<laughs>
한번 바로바로 보여주세요. 바, 바로 바.
알아보기 쉽네, 알아보기.
어, 비니 약간 잘생기게 나와.
뭘 잘생겼어요.
오, 재수, 어.
왜?
재수 없다. 재수 없다 그럴라 그래.
뭐라고? 뒤로 가. 어디?
오빠.
응? 저리 가!
뽀뽀.
아, 뽀뽀해요.
뽀뽀. 아로하한테 뽀뽀.
에이.
아로하한테 뽀뽀.
이러면서 은근히 시작한다, 봐봐.
아! 너 해줄 것 같지? 너 안 해줄 거야.
<laughs> 아, 예. 방금 혀, 혀 낼름거리게 봤어.
형 방금 내가 저기, 저기 지금 틴트 발랐다고.
자기 차례인 줄 알고.
미쳤다. 뭐야. 와, 심각하게 잘생겼다. 밥 먹었어.
이제 가야 돼요, 형.
밥 먹.
올라가야 돼요.
아이고.
이제 우리 빠이빠이 할 시간이에요. 너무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싫어, 나 안 가. 나 안 갈 거야.
형, 우리 아이돌들 최초로 일 위 발표 현장에 브이앱을 켜놓고 가는 거 어때요?
올라갔다. 네.
야.
요, 욕, 욕은, 욕은 너가 먹으세요?
어.
네?
해봐요.
아유.
아예 엠제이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 엠제이 저희 팀에 두 명 있잖아요.
아.
아예 엠제이로서 저는 허락 못해요.
아니 근데 근데 그 엠제이 타이틀 두고 이제 두 분이서 배틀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얘가 완전 완전히 엠제이를 차지할 것 같아요.
네. 네네.
차지했어요. 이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지했어요.
어, 차지했대.
영 점 일 퍼센트는 그냥 형님에 대한 도리로 남겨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나 나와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야.
중간, 중간에서 사나 씨가 한번 이제 판결을, 판결을 내려주세요.
누가 누가 진짜 엠제이인지 자, 그 자신이 엠제이다라는 걸 딱 증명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홍시주스. 맞아요, 맞아요.
자, 이게 끝이죠.
홍시주스.
맞아요.
자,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홍시주스.
<laughs>
어,
어,
어, 비슷해요.
비싼데?
어 역시
어, 이대로 엠제이 뺏기나요?
<laughs> 아.
엠제이면 또 끼잖아요. 끼. 끼를 보여주세요.
네.
자,
어, <laughs> 잘해.
어, 더 잘해요.
어, 예.
잘해요.
아, 음성이 더 높은데?
잘했는데 심지어 조금 더 잘생겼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얼굴로 뭐라 하시는 거야?
오, 뭐죠?
아니에요. 엠제이 형 못생겼단 말이에요. 야, 잠깐 꺼봐.
<laughs>
아, 진짜 꺼봐. 아!
<laughs> 아니 나 어디 어디 유튜브 영상에서 봤는데 형이 사나 때리는 것만 모여 모아가지고 하는 게 있거든. 진짜 웃겨.
나쁜 손.
때리고 뭐하나?
이제 또 하나만 라스트로.
Last?
형만 진짜 이건 형밖에 못한다.
이건 나밖에 못한다.
두 번씩이나 거지 같은 소매 벌어지더니.
White bling. White bling.
White bling.
아 그거는 광고주분께서 약간 콧소리 섞어서 해달라고 그때.
예. 예. 아 그런 적 없었어요.
아니에요.
그때 은우가 감기 걸렸었어요.
에? 아니 아니.
어, 은우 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때 있었는데.
은우.
네. White bling.
White bling.
아 근데, 근데 그거 다시 하고 싶어가지고.
어디서 윙윙거린데.
에?
어디서 윙윙거린데.
안녕하세요.
아로사리도.
모기스트로입니다. 모기스트로.
목이.
모스트로.
아, 라키 어제 주간아에서 췄던 춤을 춰달라네.
그 무릎 나가요.
여기서 하면 큰일 나요.
사실 그게 그거 문자춤 문자춤.
그게 나중에 저희가 일 위 하게 되면 할 거였는데.
문자춤? 아 문자 아니, 아니 문자춤 나 말고 나 말고 따, 다른 사람이 한번 해봐. 어려워 있어.
아니요, 너 문자
우리가 다 같이 해줄게.
그렇죠.
그 노래가
문,
노래 노래
걸스데이 선배님 노래가.
야, 네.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우우 이거 하는 거.
아 이거?
자, 갑니다. 형님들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가.
너가 들어줘 그러면.
그러면 이리 바꿔가지고
노래 드실라고요?
네.
노래 뭔지 알아요?
뭐지?
기대 기대.
기대해.
기대.
뭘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 문자 한 통, 문자 한 통.
제가 제가 베스트를 뽑아서
스팸 문자.
<laughs>
베스트를 뽑아서 선물을 드릴게요.
선물 뭔데요?
선물 안 받아도 되는데.
라키스백 들어오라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들킴.
예, 들어. 아이.
이거 약간 직역이 필요한 춤이야.
이때부터 해야 되지 않아요?
오호. 윤사람 왜 하나 봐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다 맞췄다. 다 맞췄지.
아,
아, 예, 다 맞췄다.
자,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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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아, 네. 자,
키스데이니까 키스.
키스!
키스.
키스, 키스.
자, 키스.
무키스테이가 지났어.
아, 나 우리
아니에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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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키 스웩이 돌아왔습니다.
야.
네, 나 마지막 어, 일단 라키 스웩 뽀뽀 받고 싶은 분 손.
<laughs>
아, 네, 네, 그러면 라키 스웩 뽀뽀, 스웩 뽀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포.
스포야 스포. 하지 마.
아, 우리 너무 우리끼리 뽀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스웩.
그럼 대신 해주시네. 대신.
대, 대신 대신 건 누구예요?
대신권이네. 대신권.
흑기사?
저 흑기사.
여기서 진진이 형만 아니면 돼. 진진이 형만 아니면 돼.
저는 그러면
아니, 아니. 흑기사 너가 바뀌는 거야.
아, 내가 바뀌는 거야?
어. 아니야, 뽀뽀 받, 받는 건 똑같은 거야.
아, 아니야. 그러면 엠제이로 해주세요.
아, 아니, 저기.
아 싫어요. 저는 이거 찍어야 돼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안 돼요.
근데 그거 알아요? 저 안 할, 안 할 거예요. <laughs> 아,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생각해보면 나도 싫어.
라, 럭키 스웩 폐지.
럭키 스웩.
네, 럭키 스웩은 저리 가라.
어, 자, 오늘 오늘부터 참여하게 된 진진 swag, 진진 swag,
오늘 오늘부터 우리는 해봐라. 문스웩.
문 swag, 진 swag, 문 swag,
차웩.
차왜,
차웩,
어.
차왜.
차, 왜? 에맥.
M 사
엠엑스.
차웩.
Yo yo yo. 우린 지금 엠카에 와 있어. M 카운트다운.
Yo, put your hands up.
이것은 정말 아름다운
M 카.
Yo,
곳이지.
Swag and countdown, item down.
예. 우리 타이틀곡 Baby.
yo, baby.
Baby는 즉 아기지.
아기.
예, 아기자기한 우리 자기. 아로하.
Put your hands up.
예.
Put your hands up.
Uh, yeah, let's get it.
Let's get it.
진진형 baby.
Yo.
Baby에 녹아있는 우리 아스트로의 기,
So.
So,
아기.
네,
예, 통역해주세요.
어, 지금 내가 곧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대기실에서 있다 보니까 굉장히 더워. 그러니까 조만간 난 바로 올라가서 엔딩을 할 거야. 그러니까 안녕, 잘 있어.
이제 형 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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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줘. 잘하잖아 외국어.
어, <laughs> 안 돼.
아, 이거 중국어, 중국어 해주세요, 중국어.
아, 해, 해, 그럼.
지금요?
아, 그냥 형만의 언어. 엠제이 언어.
아, 아, 아.
어, 어 대박. 뜨끈해 뻔해.
자, 번역해주세요.
예?
끝날 뻔.
형은 그 네, 외국어 되게 잘하잖아요.
어, 형 잘한다. 이거 개인기인데 형.
뭐, 난생 처음 들어본 언어인데
아, 외계인어, 거의
어,
약간
외계인.
애매. 어, 댓글에 다 키키키키밖에 없어요.
텔레파시로 뭔가 큐 왔어요.
댓글에 키키키키밖에.
아, 네, 엠제이 형 이길 사람, 네, 제 생각에 빈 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근데 저희 진짜 가야 된다.
아, 그래.
네, 이제 가야 돼요.
네, 진짜 가야 돼.
그럼 마지막 인사할까요?
진짜 가야 돼요. 네.
네, 마지막 인사를 드려요. 지금 진훈 선배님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마지막 인사. 진짜 올라가야 되네.
지, 실화.
여기 빨리 모여요. 여기.
자, 뛰게 날 뻔해.
야, 띠끄더머네, 띠마더머네, 띠리 띠리.
뛰게 날. 자, 저희 또, 어, 약속 지켜줘서 고맙다는 얘기가
아,
야쿠소쿠.
많네요.
야,
저희
약속해줘.
차대, 차대리님 열일하겠습니다.
브이앱, 네, 자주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약속 지키는 아스트로 될게요.
Oh my God.
자, 그러면 저희는 엠카 엔딩을 올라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원어브였어 아스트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달하고 부드러운 목소리.
띠, 띠게 날, 띠, 띠게, 띠게 날 뻔해, 띠게 날 뻔해. 바이바이.